일단 시그마로 적을 수 있어야겠지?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일 곱하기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뭐가 되겠어, 정원아?
음,
n제곱근 삼, n제곱근 삼의 제곱이잖아? 그럼 k번째는 n제곱근 삼의 k성이겠지?
네.
그래서 여기다 n제곱근 삼의 k성만 적을 수 있으면 돼.
아, 그리고 dx?
지금 dx가 없지, 지금.
dk? 아, integral이 아니네요?
이게 끝이야. 자, 그다음 다시 한번 적어주면 얘가 삼의 뭐지?
삼의 n분의 k.
그래서 여기 나오잖아. n분의 k 상수.
아,
이걸 x로 보는 거야. 뭘 x로 본다? n분의 일 곱하기 k 이렇게 된 거야. k에 관한 등차 수열.
그러면 공차고 n분의 일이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dx가 n분의 일인 거야.
아, 아, 그러면,
x 범위를 적어야겠지?
아,
k에다 일을 넣는 거야. 천천히 하면 돼.
일, 일부터 n분의 일까지.
x에 일 넣, k에다 일 넣으면 얼마 되지?
일.
영 돼. 자, 여기서 잘해야 된다니까? 우습게 생각하지 말라고. 이 범위, 이 단계 단계를. 초집중을 하라고.
네.
k에다가 일을 넣었는데 왜 영, 일이 돼?
왜냐, 아, 영이 되죠.
x는 n분의 일이라고. 근데 n이 무한대니까 영이 되는 거야.
네.
네가 여기서 일을 적으면 이거 다 날아가는 거야.
네.
그 지금도 뻘짓하게 되고.
네.
자, 이걸 모른단 말이들은. 그럼 k에다 뭘 넣어 또 이번엔?
N.
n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 x는 일이 되는 거야.
그, 그때 일이에요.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인 거야. 됐어? 그럼 삼 단계로 가서 integral 바꾸는 거지.
영부터 일까지 삼 엑스 dx.
까지 얘가 dx인 거야. 알겠어?
네.
이렇게 답인 거야. 자, 그럼 삼의 x제곱을 적분하게 되면 ln 삼분의 삼의 x제곱이라고.
어, 그쵸.
여기다가 일을 넣고 영을 넣고 빼는 거야.
그쵸.
그럼 ln 삼분의 삼 빼기 일이 되는 거야.
그쵸.
그래서 얼마? ln 삼분의 이, 이게 답인 거야.
N 삼분의, 네.
어렵지 않아.
그, 그래요.
음, 할만하다고. 자, 한번 더 해보자. 여기 보면 또 엘엑스로 봐야겠지? n분의 이케이가 있으니까.
응.
자, 근데 여기 좀 이상하지?
근데 K가 두 개인데요?
여기도 k가 있지? 그러니까 뭘 x로 봐야 될까?
그럼 두 개를 나눠서 풀어요.
아니, 각각 풀어야 되는 거야. 곱하기니까. 두 개로 쪼갤 수는 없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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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제곱분의 일.
n제곱분의 일은 k로 볼 수가 없어.
n분의 이.
x는 뭐가, 다시 해보자. 뭘 x로 봐야 돼?
그러면 x를 n분의 이, k.
n분의 이케이를 x로 봐야 되는데, 여기 n분의 이가 없기 때문에 그냥 n분의 일케이를 x로 볼게. n분의 일케이를. 아, n분의 이케이를 x로 봐도 돼. n분의 이케이를 x로 보자. 자, 됐지? 자, 그러면 dx는 뭐가 되는 거야?
dx는 n분의 이.
그렇지. 자, 그럼 두 번째로 가자. x 범위를 적어야겠지? 자, k에다 일을 넣는다.
그럼 x는 n분의 이인데 영이 되겠지?
영,
k에다 n을 넣어. 그럼 뭐가 돼?
이,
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영부터 이까지인데 자, 이거 좀 어려워. 잘 가보자. 세 번째 가본다. 이건 limit integral이 되지? Integral 어디부터?
영부터 이까지
자, 이때 조심해. 얘를 어떻게 적냐면, 자, 이게 주의해야 돼. 이게 어려워. n제곱분의 k를 뭐로 보냐면,
x제곱 k
왜 x제곱 k가 돼?
n분의 일, 아, n분의 일. 아, 그러면 사분의 x제곱 k
이거 해봐, 직접. 왜냐면, 이 k를 처리해야 되잖아. 근데 우리는 지금 x를 n분의 이케이 x를 k를 넣었잖아. 그래서 n분의 이케이까지가 뭔데? 여기 x지.
x
얘가 x인데 같진 않잖아. 그럼 뭘 더 곱해줘야겠어?
n분의 일,
를 더 곱해야 되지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분의 일
되니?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얘는 뭐가 되고?
x
가 되고 n분의 일을 뭐라 적어야 되느냐?
이 m dx.
dx가 아니야. n분의 이가 dx라고.
아,
그래서 또다시 여기서 얘를 이로 바꿔주고 얘를 사로 바꿔주는 거야.
dx의 사분의 일.
dx의 사분의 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이렇게 처리해야 돼.
아, 좀 어렵다.
그럼 사분의 일을 밖으로 빼지? 그러니까 이렇게 적으면 돼. 사분의 일에 x의 dx가 되는 거야. 이게 누구다?
그게 아까
n제곱분의 k인 거야. 곱하기 이의 뭐?
이의 x.
이게 답인 거야. 자, 살짝 정리를 해주면 사분의 일은 상수니까 밖으로 빼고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x 이엑스 제곱 dx.
아, x, e, x, dx.
자, 그럼 얘는 어떻게 적분을 해야 돼? 그렇지.
부분적분법이니까 이, 이엑스를 적분하고 x를 미분해.
잘하네. 그렇지. 이엑스 제곱을 미분해, x를 미분하고 이엑스 제곱을 적분해야겠지? 잘했지? 자, 그럼 다시 적으면 사분의 일 빼먹으면 안 된다.
사분의 일에 대괄호하고 이거, 이거, 이거 네모난 거 하고 x의 이엑스 그게 영부터 이까지고
괄호, 대괄호 쳐야 돼. 음. 어, 영부터 이까지고, 마이너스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빼기 integral 일, 일의 이엑스.
그렇지. dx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저 뒤에 거 계산하면 이엑스,
그렇지. 이거 따로 계산하면, 그렇지. 얘로 따로 계산해주면 이엑스에다가 이 넣고 영 넣으면 되는 거지.
이엑스가 이부터 영까지.
자, 시작해보자.
그러면
이를 넣으면 이 곱하기 이의 제곱 마이너스의 영 마이너스 중괄 대고 이
이, 이의 제곱 영 마이너스 이 제곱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돼? 자, 그럼 사분의 일에 이의 제곱이 두 개 있는데 이의 제곱 한 개 뺐으니까 되고 이게 답인 거야.
이의 제곱 플러스 일.
답은 사분의 일이니까 이게 답이 되는 거지.
어허.
자, 이 연습을 좀 해야 된다. 이 연습 많이 살 길이다.
전 이번